한국 그리고 프랑스 이 두 나라는 약 만 이천 킬로미터로 떨어져 있으며 언어, 음식, 문화가 달라도 너무나 다르죠. 비슷한 면에서도 미세하고 재미있는 차이가 보이더라고요. 혼자 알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들과 수다를 떨면서 공유하려고 합니다. 좋죠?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o! Sous le pont Mirabeau coule la Seine et nos amours, faut-il qu'ils m'en souviennent. 이렇게 부르면 저작권 걸릴 일이 전혀 없겠네요. 파리에 놀러간 제 한국 친구들은 하나같이 다 센강 보고 되게 놀라더라고요. 한강에 비하면 엄청 작다고 하면서요. 이백 밀리리터 페트병이랑 정수기랑 비교하는 택이죠. 물론 이거는 삼백 밀리리터지만요. 한강은 센강보다 약 십 배 정도 더 크긴 해요. 둘 다 일장일단이 있으니까 함께 파헤쳐봅시다. 센강은 규모가 작긴 하지만 진짜 아름다워요. 센강을 떠올리면 각양각색의 다리가 떠오르는데요. 그 중에서도 알렉산드르 삼 세 다리는 넋 놓고 바라볼 정도로 훌륭하죠. 여름에는 센강변이 해변으로 변신해요. 태닝하는 사람, 파라솔 밑에서 유유자적하며 시간 보내는 사람, 심지어 춤추는 사람도 볼 수 있죠. 로맨틱한 다리로는 퐁데자르 다리가 있습니다. 사랑의 자물쇠가 빼곡하게 채워진 걸로 유명하죠. 아니, 파리에서 소매치기가 맞는 건 맞는데 이 다리는 아무도 안 훔쳐가요. 자물쇠 그만 채워, 무너질라. 한강은 규모부터가 어마어마해요. 한강을 바라보면 강의 너비와 그 광대함에 압도되죠. 센강에서는 강을 사이에 두고 맞은편에 서 있는 사람이랑 하이파이브 정도는 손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물론 팔이 길면 말이죠. 반면 한강은 워낙 넓어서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을 겨우 볼까 말까 할 정도예요. 한강은 야영하고 수상 액티비티하고 자전거 타기에 안성맞춤인 강이에요. 저는 밤에 보는 한강이 제일 멋있다고 생각해요. 밤에 차 타고 한남대교 위로 지나가는 거 되게 좋아해요. 휘황찬란 야경이 진짜 대박이거든요. 확실하게 한강의 강점은 배달이 된다는 거. 아니, 한강에서 배달이 가능하다는 거 말이 돼? 어, 말이 되네. 프랑스 친구들한테 한강 공원에서 배달이 된다고 하면 안 믿어요. 깜짝 놀라요. 나혼자산다 할 때 한강에서 배달시킨 적이 있는데 프랑스에서 그 장면이 엄청 화제가 됐었죠. 한강 다리는 총 서른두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다리는 반포대교 밑에 있는 잠수교예요. 잠수교는 런닝하기가 좋고 밤에는 달빛 무지개 분수쇼 덕분에 아주 환상적인 분위기가 연출되죠. 그 분수쇼 보고 있으면 사우나처럼 밑에 가서 이렇게 물 맞으면서 눈 마사지 하고 싶던데요. 언젠가는 한강뷰 아파트에서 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계산을 해봤거든요. 헐. 유튜브에 매일 영상을 올리고 올리는 영상마다 조회수가 천만이 넘으면 이천구십칠 년 삼월 말쯤에 한강뷰 아파트에서 입주할 수 있겠더라고요. 물론 반전세로 말입니다.
백제랑 고구려가 왜 한강 유역을 차지하려고 치고 받고 싸운지 이해가 가네요. 한강과 센강이 공통점이 있다면 서울 사람들은 한강변에서 치맥을 먹고 파리 사람들은 센강변에서 치화한다는 거예요. 또 다른 공통점은 한강에는 괴물이 살고 센강에는 악어가 산다는 거예요. 영화가 아닙니다. 라코스트도 아니고요. 진짜 악어가 살았어요. 천구백팔십사 년에 발견되었어요. 센강에서 사람들이 가끔 수영하는데 헐. 안타깝게도 센강도 그렇고 한강도 그렇고 좋은 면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아직도 센강이랑 화장실이랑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네, 노상방뇨 많이 합니다. 아니, 파리에 화장실 많이 없는 거 사실인데 그래도 우리가 센강하면 떠올리는 로맨틱 이미지랑 아주 딴판이죠. 반면 한강은 아주 깨끗해요. 고구려 때 한강 이름이 아리수였거든요. 근데 한강은 워낙 넓어서 걸어서 다리를 건널 때 저는 좀 무섭더라고요. 저는 한강 다리에서 걸을 때마다 목숨이 위태롭다고 느낍니다. 저는 걷고 있는데 자동차들이 바로 옆에서 쌩쌩 달려서 그 진동이 진짜 심장까지 느껴지거든요. 차 타고 다리 건너는데 가끔 체중이 너무 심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움작달싹도 못합니다. 그럴 때 그냥 차에서 내려서 텐트 치고 소세지 구우면서 캠핑하고 싶어요. 한강이 워낙 큰 강이라서 서울 사람들은 강남 사람이랑 강북 사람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마치 한강에 보이지 않는 국경이 있는 느낌이랄까요? 저는 특별한 용건 없으면 강남 진짜 안 가는 편이에요. 강남 사람들도 매한가지예요. 강북에 잘 안 옵니다. 강남 사람들이 종로에 오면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더라고요. 길 잃은 게 바로 티가 나요. 어떤 사람들은 진짜 한강을 한 번도 안 건너봤나 싶을 정도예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강을 건너는 게 일종의 여행이죠. 출입 절차 같은 게 있나? 어, 거기 날씨 어때? 시차 있나? 거기 몇 시야? 피씨알 검사해야 해? 어, 알았어. 여권만 챙기면 되지? 어, 짐 싸고 바로 갈게. 파리 살았을 때도 그렇고 지금 서울 살면서도 그렇고 강변을 걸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일상의 걱정을 잠시 한켠에 두고 여유를 느낄 수 있더라고요. 여름 새벽에 하염없이 한강을 걸어가다가 갑자기 편의점이 보이면 음료수 하나 사가지고 한강변에 앉아서 흘러가는 강물을 바라보죠. 출렁이는 물결을 보면서 무아지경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제 자신한테 실종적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내일 뭐 먹죠? 저는 운 좋게도 대학교를 프랑스 그리고 한국 이 두 나라에서 다녀볼 수 있었는데요. 운 좋은 거 맞나? 아무튼 둘 다 경험해본 조라서 참 여러모로 되게 다르더라고요. 우선 대학교 고를 때 한국에서는 수능 결과에 따라서 진학할 수 있는 대학교가 달라집니다. 반면 프랑스에서는 집에서 가장 가까운 대학교를 고르죠. 농담 아닙니다. 저는 도면 펴놓고 자로 직접 거리를 재서 집에서 제일 가까운 대학교에 갔습니다. 대학교 들어가고 나서도 완전 달라요. 한국에서는 대학교에 입학하는 게 어렵지 졸업하는 건 쉬운 편이면 프랑스는 정반대죠. 프랑스는 입학은 쉬운데 졸업하는 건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중간에 많이 포기들 하죠. 대학 생활도 한국, 프랑스 꽤나 다른데요. 한국 대학 생활은 뭐 부어라 마셔라죠. 술을 마시고 마시고 또 마셔요. 가끔가다 책을 펴기는 하지만 거꾸로네? 아닌가? 모르겠다. 근데 한국에서 캠퍼스가 워낙 예뻐서 놀고 싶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한국에서 이화여대를 다녔는데요. 이대 캠퍼스 안에 영화관, 헬스장, 카페, 식당, 문구점, 서점 뭐 없는 게 없었어요. 도서관도 워낙 잘 돼 있어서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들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자기가 소속된 학교를 되게 자랑스러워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학교 로고가 턱하니 박힌 과잠을 입고 다니잖아요. 프랑스에서는 한국처럼 과잠 같은 거 입었다간 학교에서 일하는 직원으로 오해받을걸요? 하긴 프랑스 대학교는 자랑스러워할 게 없죠. 제가 프랑스에서 다닌 대학교 생각만 해도 아휴, 한숨이 나오네요. 비교할 수 있어야 비교하죠. 잽도 안 돼요. 제가 파리에서 다닌 대학교에는 카페는 물론 없고 겨우 커피 자판기 하나 있었습니다. 믹스커피 뽑을 수 있는 그 자판기 뭔지 아시죠? 그리고 학식, 학교 다니는 동안 학식 먹은 적 딱 한 번 있거든요. 먹자마자 바로 후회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친구들이랑 케밥만 먹었어요. 케밥 너무 많이 먹어서 터키 귀화 시험을 보면 바로 붙을 것 같아요. 이대에서 먹었던 학식은 뭐 할 말이 없죠. 진짜 미슐랭 레스토랑 급이었어요. 너무 맛있어. 수업 없는 날에도 먹었어요. 프랑스 대학 하면 아쉬운 점은 대학생활. 대학생 활동이라는 게 딱히 없다는 거예요. 학교에 가서 공부, 아 공부하는 척하고 케밥 먹고 끝. 뭐 그것도 충분하지. 한국에서는 대학 축제라는 것도 있잖아요. 연예인 섭외해서 콘서트도 열죠. 소규모 콘서트가 아니에요. 규모가 엄청나요. 싸이, 블랙핑크, 아이유 엄청 핫한 연예인들이 오거든요. 프랑스 대학교에서 제가 본 유일한 콘서트는 학교 식당 앞에서 남은 잔반 먹으려고 기다리는 고양이들의 중창이에요. 기다려봐도 별거 없을 텐데 얘들아.
냐옹.
이대 어학당 졸업했을 때 졸업식도 하고 맛난 뷔페도 먹고 한복을 입고 졸업사진도 찍고 재미있는 거 많이 해서 진짜 좋았어요. 사유리 누나랑 중환 형이랑 놀러 왔었죠. 제가 다닌 파리 대학의 경우에는 졸업하고 육 개월이 지나서야 졸업증을 받을 수 있었죠. 그것도 우편으로요. 파리에서 대학교 다니면서 남은 거라고는 이 종이 쪼가리밖에 없네요. 어이가 없네. 자, 오늘은 이렇게 한국, 프랑스 공통점 또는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할 말이 훨씬 더 많죠. 근데 지금 목이 탄 관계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아요. 목이 너무 말라요. 한강물을 원샷해도 모자랄 것 같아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갈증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 구독은 하셨죠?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마도. 구독해주세요. 따라! <laughs> 끝!